이번 이 차 시에는 우리 저번 일 차 시에 했던 구와 육면체를 갖고 얘를 이제 우리가 육, 구하고 육면체를 그리면 가장 기본이라고 했는데 어떻게 활용이 되는지 여러분들 아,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얘가 음, 전에, 전에 했던 거 이것도 녹화해서 올릴 겁니다. 자, 일 대일 명암, 밝음과 어두움 두 가지로 나눴죠. 여기도 마치, 마찬가지로 어둠하고 밝음으로 나눴어. 이게 일 대일 명암이고, 어두움은 가장 밝은 부분에 돌출된 밝은 면에 가장, 가장 가까운 부분에 밝음과 어둠의 경계선이 가장 강하게 느껴져, 진하게. 근데 이거 다크 사이드라고 해. 다크 사이드. 그래서 또 그림자, 바닥에 물체 바닥에 가-, 반드시 그림자가 생기잖아요, 그죠? 우리 사람들도 그림자 다 있잖아요, 그죠? 그림자 없으면 귀신이에요, 그죠? 그림자가 생기면 그 반대면이 밝게, 상대적으로 밝게 보이는데 이걸 반사광이라고 해요. 그래서 어두운 부분은 이렇게 세 개를 꼭 같이 맞춰줘야지, 어, 이제 가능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중간 톤은 사실감을 내기 위해서 이제 어둠과 밝음의 중간 역할을 해주는 거야. 근데 이제 얘기한 것처럼 거짓말이라는 건 반대라는 얘기죠. 여러분들 머릿속에 각인이 되게 해주려고 이런 단어를 썼는데, 멀어져 가면서 밝은 건 어두워지고 어두운 거는 밝아집니다. 반대로. 멀어지면서 그 속성이 반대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약해진다고 생각하면 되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멀어져 가면서 어두워지고 멀어지면서 어두워지고 어두운 거는 밝아지고, 그죠?
열한 시 오 분까지 갈게요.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자, 누가 자꾸 말을 해요?
아니, 오 분 전까지.
응? 다 들어왔어요, 이제? 진우 들어왔네. 진우야, 일찍 일찍 다녀. 홍승현, 일찍 일찍 다니세요. 현준이는 마이크 끄고. 자, 다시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를 이런 구를 만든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어? 이렇게 해서 홈을 파버리면 뭐가 될까요? 뭐가 될 것 같아요? 맞춰보세요. 뭐가 되지? 아는 사람 없어요? 뭐가 돼? 진우야, 진우,
네.
이거 뭘로 보여?
구요.
아, 지금 그리고 있잖아, 선생님 또 더.
아, 사과요.
그래. 이렇게 하면 사고 되는 거예요.
그리기.
어. 그지?
음.
그 구를 그리면 대부분의 과일이 다 되는 거지. 그럼 여기다가 만약에 선생님이 이렇게 홍승현, 홍승현, 이거 뭘로 보여?
네.
지금 하는 거? 얘가 없다면 과일 중에 뭘로 보여요?
그냥 수박이요.
어?
수박.
그래, 수박. 그래. 자, 구를 그릴 수 있으면요, 어, 액세서리만 이렇게 넣으면 사과도 되고, 이렇게 하면 수박도 되는 거예요. 어. 자, 그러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구를 또 그리면 시간이 걸리고 이 한 구가 어떻게 변하는지 봐야 되니까, 자, 여기서 만약에 선생님이 이렇게 했어. 이렇게 해서, 음, 이렇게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요. 이거는 남, 남학생 그만 맞출 테니까, 지우야, 이거 뭘로 보여요?
축구공이요.
그렇지, 축구공. 자, 우리 구를 만들 수 있으면, 연습을 해서 구를 만들 수 있으면 이렇게 축구공도 어, 만들 수 있어요. 계속 무늬만 넣으면 되는 거야. 축구공. 그지? 뭐 여기가 이제 시꺼멓겠지만 옛날 축구공이죠? 요새 이렇게 안 나오잖아, 그지? 세련되게 나오는데. 그리고 이제 어, 여기다가 만약에 이렇게 코를 이렇게 좀 달, 달면, 그죠? 코를 달면, 음, 코도 이제 좀 약간 명암이 있겠죠? 눈도 이렇게 명암 넣어서 달면, 음, 사람 머리도 되는 거고, 그지? 입체감이 막 나는 사람 머리도 되는. 물론 이제 여기 이제 묘사를 했으니 귀도 여기 오겠지, 귀도. 귀도 올 수 있겠지, 그지? 사람 입도 됩니다, 이렇게. 입도 튀어나와서 이렇게 됐겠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구를 표현할 수 있으면 좀 흉측하긴 한데, 그지? 어떻게 여러 가지를 다 <laughs> 표현하다 보니까, 야, 사과하고 수박 무늬가 있는, 뭐 선생님도 이거 여러분들 보여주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데, 어우, 끔찍합니다.
여러분들 요새 무슨 영화 넷플릭스에서 나오는 뭐 스위트 뭐 엑스엑스, 스위트 X 무슨 영화가 있는데 거기서 막 괴물들 나오잖아요, 그죠? 응. 선생님도 보다가 끔찍해서 말았습니다. 자, 우리 육면체도 한번 볼까요, 육면체? 육면체도요. 자, 여기다 이렇게 여기 중간이니까 중간에 이렇게 세우세요. 중간을 세워서 이렇게 가지고 그대로 올립니다. 요, 요 기울기가 그대로 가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자, 이것도 맞춰보세요. 뭐 같아요?
우유, 우유?
어? 우유, 그래, 우유. 야, 잘 맞히네. 이렇게 반응이 있어야 재밌죠, 선생님도. 그죠? 음. 자, 물론 이제 여기는 안 보이겠지. 여기 이제 안 보일 겁니다. 안 보이지만 여기는 보이겠죠. 이렇게 여기를 지워서 역시 마찬가지로 음, 살짝 멀어져 가면서 살짝 이렇게. 그럼 이제 여기가, 여기가 이제 이렇게 파일 거 아니야, 그지? 파이면 이렇게 우유각이 두께가 있을 테고요. 그죠? 두께 있을 테고. 자, 우유각 됐어요, 바로. 우리 여기 뭐 이렇게 서울 우유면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쓰면 돼요, 이제. 응? 이렇게 해서 서, 네모칸에 맞춰서 기울기에 맞춰서 서, 울, 이렇게 기울어졌잖아. 이 기울기를 맞춰서 글씨 쓰는 거예요. 서울, 우, 그죠? 이렇게 돼 있겠죠. 그리고 여기는 왜 이렇게 풍덩 빠지는 느낌의 그, 뭐지? 풍덩 빠지는 느낌의 이게 이렇게 떨어지는 이게 우유가 아닌가? 이렇게? 이렇게 돼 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여기는 뭐 이렇게 우유 모양으로, 우유 모양으로 이렇게 막 이렇게 돼 있고, 우리 선생님 기억으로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우유각 되는 거예요. 어? 그리고 여기다가 만약에 이제 이럴 수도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음, 자, 이렇게, 음, 해서 여기다가 얘도 지우겠지. 지워주고 이렇게 하면요, 집이 되겠죠. 육면체를 만들면 또 이런 작은 우유가게에서 집까지도, 여기 이제 밥하면 이렇게 연기가 날 테고, 그죠? 우유 공장, 어, 여기다 뭐 창문도 낼 수 있겠죠, 그죠? 창문도 낼 수 있을 테고, 여기다가. 여기 이런데 창문 나오면 어떻게 나오나? 응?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오지 않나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창문이 어, 있는 집, 이렇게 이제 가려서 안 보이겠죠. 이렇게 이렇게 여기도 역시 뭐 벽돌 모양이 이렇게 있을 수 있을 테고. 자, 이렇게 해서 어? 다락이 있는 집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선생님이 예를 좀 보여줬는데, 뭐 여러분들도 구를 한번 해서 뭐 선생님 한 것처럼 따라 하셔도 돼요. 따라 하시고, 어, 나는 선생님 사과하고, 음, 수박을 했으니까 나는 뭐 참외를 해보겠다. 참외는 좀 찌그러뜨리면 되겠죠. 아니면 동그란 거에서 뭐 복숭아나 딸기를 하면 여기 끝을 좀 뾰족하게 깎으면 되겠죠. 그죠? 어, 그렇게 해서 과일을 설명하셔도 되고, 둥근물체 하나, 아니면 선생님 그냥 따라 하셔도 됩니다. 아니면 우리 육면체에다 이렇게 각을 세워서 글씨를 안 쓰더라도 이렇게 그 형태만 보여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할 수 있는 만큼, 이거는 전문화 과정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만약에 뭐 그림을 전공하거나 하면은 이렇게 소묘부터 시작하는데요. 우리 중학교 일 학년 과정에도 있습니다. 물론 이만큼 아주 많이 깊게 들어가진 않지만, 음, 여러분들도 한번 경험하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자, 실습은